오늘은 OST 촬영을 합니다. 너의 목소리, 너의 노래를 <laughs> 들려줘 해서 OST에 참여하게 됐어요. <laughs> 아짜짜짜짜. 노래를 녹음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One Day가 마지막이었나? 집으로 오는 길이 마지막인가? 집으로 오는 길? 집으로 오는 길인가? 집으로 가는 길인가? 집으로 가는 길. 모르겠다. One day, one day, one day, one day. 맞아? One day someday. 아, one day someday every day. 녹음 오랜만이야. 노래 되게 좋아요. 가사도 되게 좋고 완전 하은주 테마곡이야. 가사부터가. 은주 테마곡이라고 하진 않으셨지만 그냥 딱 보면 우리 은주 노래야. 어제 촬영이 좀 일찍 끝나서 그동안 촬영해놨던 거 이렇게 편집하려고 조금 보는데 정말 <laughs> 재밌더라. 재밌는 거 진짜 많고. 와, 옮기는데도 시간이 장난 아니네. 여러분, 오늘은 밖에 날씨가 흐려. 하늘을 찍을 수가 없어. 하늘이 뿌예. 아무것도 안 보여. 이따 녹음실 가서도 이거 촬영해야지. 오랜만에 녹음실 가니까. 이따 녹음실에서 만나요. 무릎 꿇어도 무릎 꿇어도. 됐어. 됐어. 많이 너무 길지 않아요?
네. 네. 또 파란 밤이 찾아왔지만. 네. 응. 그댄, 네, 말은. 그댄 여전히 따스해요. 음. 어. 그러니까 호흡을 많이 썼으면 좋겠다는 거죠. 해볼까요? 네. 이렇게 혼자 남은 날 아프게 하지 말아줘. 네. 이렇게 혼자 남은 날 아프게 하지 말아줘. 네. 네. 응, 응, 응. 말하지 마. 응. 어디 어디를 찍을까요, 그러면? 말하지 마에서 마. 음, 네. 말하지 마. 제발 그대로 있어줘. 이렇게 혼자 남은 날 아프게 하지 말아줘. 어, 네. 숨어 살게요. 응, 응, 응. 여리게. 네. 이렇게 여리게가 안 되냐? <laughs> 여리지, 여리지. 아이, 최대한 여리게 해볼게요. 그림자를 피하는 법, 그림자보다 짙은 어둠, 그 속에 숨어 살게요.
네. 네. 아, 와우. 그림자보다 어두운 그 속에 숨어 살게요. 맨날 딱딱딱 찍어 부르는 것만 부르다. <laughs> 저 이어서 여리게 부르려니까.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나를 안아주지 마요. 나는 상처가 많아서 괜찮아요. 그댈 힘들게 하지 말아요. 네.
어우, 잘하셨네요. <laughs> 네, 그죠?
너무 슬프다.
이 후렴 파는 게 좀 있어야 돼요.
그댈 힘들게 하지 말아요. 나 행복했었던 시간만큼 울다가 살게요. 힘들게 하지 말아요. 나 행복했었던 시간만큼 울다가 살게요.
어우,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않아요. 그댈 힘들게 하지 말아요. 나 행복했었던 시간만큼 울다가 살게요.
네.
어떤 시간만
타이밍 맞춰주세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돌아오는 메아리만 슬프게 남아요. 사랑했던 나의 기억들이 변하고 눈물 다 흘릴 그때까지만 무릎 꿇어도 무릎 꿇어도 나를 안아주지 마요. 나는 상처가 많아서 괜찮아요. 그댈 힘들게 하지 말아요. 나 행복했었던 시간만큼 울다가 살게요. 그대와 그리던 내일이 바쁜.